줄기부터 수놓아 줄게요. 아까 골랐던 빈티지한 연두색의 실을 쓸 만큼 잘라줍니다. 줄기는 실을 6가닥 모두 이용할 건데요. 원래 감아져 있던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실을 한 가닥씩 뽑아내어 준 후에 다시 정리해서 사용합니다. 번거롭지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대로 사용하면 결이 예쁘지 않더라고요. 귀찮더라도 이렇게 한 가닥씩 뽑아낸 후에 다시 정리해서 사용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줄기는 stem stitch로 수를 놓아줍니다. Stem stitch를 놓는 방법은 오른쪽 위에 I 버튼을 눌러보시면 확인할 수 있어요. I 버튼이 사라졌다면 영상 화면을 한번 터치하면 오른쪽 위에 I 표시가 나와요. 눌러보시면 이 영상에서 이용하는 모든 스티치 기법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줄기가 한 줄 만들어졌죠? 이 줄의 양옆으로 stem stitch를 여러 번 놓아주어서 원하는 굵기가 될 때까지 수를 놓아줍니다. 저는 줄기 아래쪽으로 갈수록 굵어지게 아랫부분은 몇 줄 더 놓았어요. 이제 잎을 수놓아 볼게요. 잎은 fishbone stitch로 수놓았어요. Fishbone stitch 역시 수를 놓는 자세한 방법은 오른쪽 위에 I를 눌러주세요. 왼쪽의 잎은 아래쪽부터 올라가면서 수를 놓았고 732번 컬러를 메인으로 중간중간 줄기에 썼었던 빈티지한 연두색을 한 땀씩 섞어줬어요. 오른쪽 잎은 가장 오른쪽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수를 놓았고 732번 컬러 중간중간에 진한 초록색 520번 컬러를 섞어서 한 땀씩 놓았어요. 그리고 잎과 줄기가 이어지는 부분도 stem stitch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연결해줬습니다. 이제 꽃잎을 수놓아 볼게요. 꽃잎은 detached chain stitch를 이용했습니다. Detached chain stitch도 오른쪽 위에 I를 눌러서 수놓는 방법을 확인해 주시고요. 중심에 있는 원을 기준으로 돌아가면서 detached chain stitch를 길게 수놓아줬어요. 노란색으로 먼저 돌아가면서 수를 놓는데 중간중간 조금씩 비워가면서 수를 놨어요. 비워가면서 돌아가면서 수를 다 놓은 후에 연한 갈색 실을 이용해서 비워져 있던 부분도 수를 놓아줍니다. 꽃잎을 다 놓은 후 마지막으로 꽃잎 안쪽의 술 부분도 수놓아줍니다. 술은 French knot stitch로 표현해줬는데요. French knot stitch도 I를 클릭하시면 수놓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어요. 안쪽의 동그란 부분을 총 3개의 동그라미로 구역을 나누어서 3가지 색으로 채워줄 거예요. 가장 안쪽은 검정색, 중간은 밝은 갈색, 가장 바깥쪽은 어두운 갈색으로 채웠어요. French knot stitch로 이렇게 채우면 손으로 쓸어봤을 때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눈으로 보기에도 몽글몽글한 느낌이 나고요. 그래서 저는 French knot stitch로 공간을 채우는 이런 스티치를 꽤 좋아하는 편입니다. 오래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French knot stitch까지 놓으면 뒤쪽 자수는 완성! 이제 앞면의 포켓 부분에도 작게 술을 하나 더 놓아볼게요. 이번에도 이렇게 종이본 위에 대략적인 스케치를 해줬어요. 뒷면과 같이 해바라기를 수놓아 줄 건데요. 이번에는 작게 꽃 세 송이를 스케치했습니다. 꽃은 꽃 모양으로 그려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크기와 안쪽 술 부분의 크기를 동그랗게 구분만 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단에 스케치를 옮겨서 그려줍니다. 스케치를 다 한 후에 수틀에 원단을 껴줍니다. 저는 수틀에 비해서 원단이 작아서 이렇게 끼워줬는데요. 초보자라면 이렇게 끼우는 것보다 처음부터 원단을 크게 잘라서 원단이 모두 수틀에 끼워지게 해서 그 상태에서 술을 놓은 후에 크기에 맞춰서 자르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저처럼 이렇게 끼우게 되면 원단이 팽팽하게 유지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는 술을 예쁘게 놓기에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 술을 놓아볼게요.